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한국은 많이 춥다던데 모두들 감기 안 걸리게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월드에서 만든 PDP Full Size Optic Ready 9mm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소개 한번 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그 USPSA 그 사격 선수가 있는데 김환식 프로라고 그 사격 선수가 사용하던 권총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중고로 샀어요. 김 프로는 지금 그랜드 마스터이고 지금 그 월드에서 <clears throat> 스폰서가 월드 회사에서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 본사에서 직접 그 김환식 선수한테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 도매상이라든지 뭐 회사를 거치지 않고 본사에서 바로 그 배달된 거예요. 요게 이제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 8.5인치예요. 약 한 뼘 되고 21.6cm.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5인치 12.7cm예요. 그럼 일반 권총치고 조금 긴 편이에요. 그 다음에 무게는 21온스, 상당히 가벼워요. 653.4g이에요. 그리고 탄창은 18발이 장전되는데 워싱턴주는 지금 탄창이 10발짜리만 해야 되기 때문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 자 탄창을 앞으로 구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어제 그 김환식 프로가 저한테 와서 이거 팔았거든요. 왜냐면은 그 회사에서 총이 계속 오거든요. 이거보다 더 또 신품이 나오고 그러면은 또 그 김프로한테 보내고 하거든요. 이거는 아마 DE 2022 적혀 있는 거 보니까 2022년도, 그러니까 작년에 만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왼손잡이도 이렇게, 죄송합니다. 제가 오른손잡이라 가지고 왼손잡이도 여기 그 슬라이드 릴리즈가 여기 있거든요. 요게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립감 너무 좋고 방아쇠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김프로를 안지 약 한 10년 되었거든요. 10년 되었는데 또 지금 내가 사인을 받아놨어요. 왜냐하면 앞으로 김프로가 유명해질 것 같아 가지고 이게 8월 18일, 2014년 8월 18일, 그러니까 여기 있다가 뉴욕주로 아마 <clears throat> 공부하러 간다고 뉴욕주로 잠깐 갔었거든요. 그래서 유명해지기 전에 명 하나 받아놓자 해서 김프로가 지금 사인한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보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약 한 10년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프로가 이제 가끔 이제 일단 인연이 맺어가지고 가끔 저한테 와서 이제 총기가 오면은 제가 이제 김프로한테 그 명의전 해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유명한 사람을 알게 되었어요. 어떻게 전당포를 하다 보니까.
오케이, 요거 방아쇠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한번 보자고요. 가운데 요걸 가운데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나? 1.46kg, 3.3, 3파운드 3.6온스. 그렇게 뭐 썩 부드러운 거진 않은데 아마 이 가운데 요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한번 보자고요, 다시. 그러니까 이제 김프로는 그 회사에서 보급되는 게, 아니 계속 지원되는 게 있거든요. 2파운드 5.3온스. 제가 잘못했을 수 있네. 1kg, 약 1kg 되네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지원되는 총기들이 한 1년에 한 3정, 4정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만 해도 아마 벌써 한 3, 4정 가져간 것 같은데, 올해. 그런데 이제 그 김프로가 사용하는 거는 그 신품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못했어요. 그동안에. 소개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김프로한테 가서 이제 그 시중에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거는 시중에 나왔고, 또 이제 그 2021년도인가 뭐 생산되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2021년산이고 22년산이고. 그래서 일단 이거는 이제 김프로 사용했던 거고, 완전 신품처럼 깨끗해요. 그러니까 몇백 발 쏜 것 같지가 않아요. 여기 보세요. 총열도 완전 깨끗하거든요. 이게 달아 묵은 표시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관리도 잘했고 아마 제대로 잘 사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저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 명의전 했거든요, 어제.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봐야 돼요. 아마 이틀이나 3일 걸리면은 제 명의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김환식 사격 선수, 프로 사격 선수가 사용하던 권총이 있어서 자랑질 좀 했습니다. 내년 봄에 아마 사격 연습하러 가면은 제대로 잘 맞아 줄지 기대가 되는 물건이거든요. 왜냐하면 프로 사격 선수가 사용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오케이, 오늘은 Walther PDP Full Size Optic Ready 9mm 반자동 권총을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